나도 모자라고 너희도 모자라는 게 뭘까? 바로 잠입니다. 잠. 잠이 참 모자라죠. 여기 채널에 와서 공부를 하는 학생치고 잠을 아주 충분히 자면서 놀 거 다 놀고 공부하는 학생은 별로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다들 열심히 공부하니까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어? 자, 그러면 우리에게 잠이 왜 필요할까? 잠은 왜 자는 걸까? 이런 얘기를 이제 이 지문에서 풀어갈 겁니다. 아주 흥미로운 생물학 지문 같이 해보겠습니다. Although you may put off going to sleep in order to squeeze more activities in your day. 아, 그죠. 뭐 하기 위해? 자, in order to는 so as to랑 같지요. Squeeze는 쥐어짜다입니다. 더 많은 활동을 into your day. 당신의 하루에 다 밀어 넣는 거야. 쥐어 짜는 거야. 우리 그렇게 살고 있잖아. 그지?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당신은 자는 것을 미룰지도 모릅니다. 미룰지도 모르지만, 미룰 수도 있지만, eventually, 결국에는, finally, 그래서 결국에는 your needs for sleep, 당신의 수면에 대한 필요는, 자, 단수 주어죠. 그래서 becomes 됩니다. 뭐가 됩니까? overwhelming, 바로 압도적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압도적이게, 압도적인 이런 의미니까 그래서 현재 분사 쓰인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압도적이게 되고 and you are forced, 당신은 강요받습니다인데 결국은 강제로 뭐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의미가 돼요. Get some sleep. 잠을 잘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자고 이동하면서 자고 스카에 가서 자고 그러면 그 자는 시간을 합하면 8시간보다 많을 때도 있다는 것. 결국은 이렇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쥐어짜서 잠을 안 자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잠에 대한 필요 때문에 잠을 잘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요. 자, 우리 모두가 겪는 딜레마. 수면의 불가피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선생님은 너희만 할 땐 정말 잠이 없었어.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잠이 좀 필요하더라고. 자, 그래서 수면의 불가피성, 우리의 딜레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This daily drive for sleep. 자, 이런 매일의 수면 욕구는, 자, 이 drive는 욕구라는 의미도 됩니다. 강력한 욕구, 충동을 얘기해요. 이것은 보입니다. 자, 여기 be due가 나왔는데, 뭐뭐 때문이다. 뭐뭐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요, be due to가 됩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뭐뭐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A compound known as adenosine. 아데노신으로 알려진 which is 생략된 과거 분사 구문이죠. 아데노신이라고 알려진 compound, 화합물 때문이다. This natural chemical. 자, 이 자연 물질은 이라고 했습니다. 이 자연 물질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아데노신으로 알려진 화합물이죠. 이것은 builds up, 쌓입니다. In your blood, 당신의 피에 쌓여요. As time awake increases. 자, 여기서 깨어있는 시간입니다. 일단은 이 time하고 awake 사이에 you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네가 깨어있는 시간. 사실은 요 you are 앞에도 대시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알았지? 당신이 깨어있는 시간. 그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그래서 지금 as 주어 동사에서 as가 지금 뭐뭐함에 따라. 아, 그렇구나. 이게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아데노신이 이제 발생이 되는 것은 잠을 안 자고 깨어 있을 때 발생이 돼서 이게 쌓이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 as는 비례 관계를 얘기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더 깨어 있으면 깨어일수록 더 많은 아데노신이 우리의 몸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build up은 accumulate랑 같지요. 축적되다 라고 하는 accumulate랑 같고요. 그리고 이거의 반대말은 뭐예요? Break down이 됩니다. Break down. 그게 이제 밑에 나오게 돼요. 당신이 자는 동안에는 너의 몸은 분해를 해요. 그 아데노신을. 아, 요 아데노신 때문이었구나. 그래서 따라서, 여기 이제 따라서가 나오죠. This molecule. 자, 이 분자는 했습니다. 자, 이 분자. 바로 뭘 얘기하는 걸까요? 앞에 나오는 아데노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아데노신의 분자는 maybe what your body uses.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이 사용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의 what은 관계대명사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가 되면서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잖아. 그지? 당신의 몸이 사용하는 것일 수 있는데, 자, 뭐 하기 위해 사용해? To keep track of lost sleep. 당신이 잃어버린, 당신이 놓친 그 수면을 keep track of, 추적하기 위해.
그리고 to trigger sleep when needed. 그리고 필요할 때 그 잠을 또 유도하는 때 사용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라고 했어. 뭐뭐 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다 규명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아데노신을 사용하는 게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일단은 놓쳐버린 수면을 추적하고 그리고 이제 필요할 때 잠을 일으키는 그때 쓰여지는 당신의 몸이 사용하는 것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생략된 게 좀 많이 보이죠? When needed도요. 지금 보면은 when it is needed 해서 자, 여기에서의 it은 sleep을 얘기하고요. Sleep을 촉발한다. 요거 기억하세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 아데노신이 이렇게 쌓이고 이 아데노신이 쌓이면서 우리가 졸려지고 그런 것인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keep track of 의미는 알겠는데 선생님 이거 의미는 알겠는데 잠을 왜 추적해요? 라고 물을 수 있단 말이야. 그거 왜 추적하냐면 얼마나 안 잤는지 계산하는 거야. 얼마나 안 잤는지, 얼마나 깨어 있었는지를 계산하는 것. 그게 바로 keep track of니까 알아두시고 이제 일정 수준 쌓이면 이제 자, 잠 좀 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thus를 통해서 우리가 앞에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에서 이 축적과 분해의 원리 이것을 종합해서 아데노신의 이제 기능을 정의하고 있고 추론하고 있는 게 되는 겁니다. An accumulation of adenosine and other factors. 자, 아데노신의 축적과 그리고 다른 요인들은 might explain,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설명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말인데. 자, after several nights of less than optimal amount of sleep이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나와 있어요? 콤마와 콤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괄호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사실은 그 앞에 의문사가 있고 왜 당신이 축적하는지, 잠의 빚을 축적하는지, 그것도 after several nights of less than optimal amount of sleep. 최적의 수면 양보다 적은 그런 잠을 잔 며칠 밤 후에 왜 당신이 이 수면의 빚을 쌓는지. 그리고 그 잠의 빚이라고 <laughs> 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that you must make up by sleeping longer than normal. 평소보다 좀 더 길게 잠으로써. 자, 지금 여기 by가 전치사라서 동명사 나왔죠. 평소보다 좀 더 길게 잠으로써 당신이 반드시 보충해야만 할 그런 잠의 빚을, 수면 빚을 당신이 왜 쌓는지, 의주동이죠. 왜 쌓는지를 이 아데노신의 축적과 다른 요인들이 설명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장이 살짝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요 문장에서 서술형으로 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빈칸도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요 문장. 우리가 왜 그렇게 잠을 요 며칠 못 자면 몰아서 한번 자줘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아데노신 이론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8시간은 자야 아데노신이 다 분해가 되는데 5시간만 자면 그 3시간 분량의 아데노신이 몸에 남아서 다음 날로 이월되는 겁니다. 이런 잔여 아데노신이 며칠간 계속 쌓이는 게 바로 뭐라고요? 수면 빚이라고요. 수면 빚. 그래서 요 수면 빚이라는 요 단어 잘 기억해 두시고, 주말에 잠을 몰아자는 것은 이 빚을 갚으려는, 그러니까 이 빚을 갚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남은 아데노신을 이제 분해하려는 그런 몸부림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Because of such built-in molecular feedback. 자, 이렇게 내재된, 또 나옵니다. 내재된 분자적인, 이 아데노신과 관련된 분자적인 피드백 때문에, 여기서 molecular feedback이라고 하니까 조금, 조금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자, 이건 뭐냐면 아데노신 분자가 정보를 되돌려 보내는, 야, 너 안 잤어. 이런, 나 쌓여 있어. 이런 그 피드백을 얘기합니다. 그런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재된 분자적 피드백 때문에 You can't become accustomed to getting less sleep. 당신은 뭐뭐 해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뭐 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익숙해질 수가 없습니다. 익숙해지다 accustomed to고요. 익숙해질 수가 없습니다. Getting less sleep. 더 적은 잠을 자는 것에 대해서. 자, 그리고 여기 less가 나와서 than이 나왔죠. Than your body needs. 당신의 몸이 원하는 것보다, 필요로 하는 것보다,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적은 잠을 자는 것에 익숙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accustomed to는요, 원래는 이제 become하고 다 같이 해서 익숙해지다라는 표현. 그래서 become accustomed to는 get used to 로도 바뀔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요 such built-in molecular feedback 요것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이것이 바로 앞에 문장들, 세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네 번째 문장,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 여기서 쭉 얘기한 아데노신의 이런 축적되는 그런 시스템, 축적, 분해, 그리고 잠 유발 하는 그 아데노신의 시스템들이라는 것. 요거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나는 하루에 4시간만 자도 괜찮아 라는 말은 착각이라는 겁니다. 의지력으로 버틸 수는 있어. 하지만 아데노신이 쌓이는 화학적 법칙 자체를 바꿀 수는 없어요. 즉, 인간은 수면 부족에 적응할 수는 없다. 적응을 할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잠이 모자라면 조금 자가면서 공부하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8시간을 넘지 마세요. 물론 이제 시험 보고 뭐 공부하는 학생들 뭐 옛날에는 그런 말 있었어. 사당 오락. 그래서 4시간 자면 붙고 5시간 자면 떨어지고 뭐 이런 말이 있었지만 인간은 수면 부족에 적응이 안 되는 거니까 틈틈이 여러분 쪽잠을 자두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Eventually, 결국 a lack of sleep, 수면 부족은 catch up with you. 그러니까 catch up with 하면은 따라잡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따라잡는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affect, 영향을 미친다. 당신에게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요 의미 잘 기억하세요. 수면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는 경고입니다. 괜찮아 라고 버티다 보면 결국 건강 악화나 판단력 저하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선생님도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잠이 정말 많이 모자랍니다. 새벽 2시까지 계속 일을 하는데 그런데 잠을 또 길게 잘 수도 없어. <laughs> 그렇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자, 주제요 나올 수 있겠고요. 가장 유력한 게 순서 배열입니다. 그리고 빈칸. 어차피 빈칸으로 출제가 됐었으니까. 하지만 저는 쭉 모든 나올 법한 빈칸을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문장의 위치, 어휘, 어법, 내용 일치 불일치도 나올 수 있는데 자, 일단 순서 보겠습니다. 순서를 보려면 지문을 이제 작게 보고 전체 문장의 길이랑 이런 거를 다 살펴보면서 보는 게 더 유리합니다. 더 잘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두 문장은 이제 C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수면 빚의 원리 해가지고 이 부분이 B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두 문장, 그 위에 한 문장, 그리고 그 위에 세 문장이 A가 되면서 아주 균형감 있게 순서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빈칸 추론을 볼 건데요. 빈칸 추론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째 문장에 나와 출제됐었던 것도 난 다 넣어서 얘기할 거야. 선생님들도 그렇게 시험 문제 내실 게 뻔해요. 그래서 다섯 번째 문장에 what your body uses 하는 이 부분 있지. To keep track of lost sleep. 여기 이 아데노신의 핵심적인 기능을 요약했기 때문에 이 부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문장에서 you can't become. 자, 여기 because 다음에 because of 다음에 이제 you can't become부터 끝까지 해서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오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위치를 보면은 자, 여기 여섯 번째 문장이 문장의 위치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빈칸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약간 이때는 why you build up sleep debt. 자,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이게 각각 따로따로 빈칸으로 나오면 상당히 당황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서술형으로 아예 문장 전체를 좀 제대로 암기해 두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휘를 볼까요? 어휘를 볼 때 처음에 얘기하고 싶은 그 어휘가 overwhelming, 바로 압도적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압도적이면은 우리가 압도돼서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압도적인 overwhelming의 이제 의미상의 반의어는 manageable이 되겠습니다. manageable. 관리 가능한이죠. 압도적인 건 관리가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리고 아까 내가 그 얘기 했는데 build up의 반의어는 breakdown이라고 해서 지금 이게 한 지문 내에서 반의어 관계의 어휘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trigger가 있었습니다. 유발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유발하지 않는 것, 바로 막는 겁니다. prevent. Prevent. 그리고 optimal이라고 하면은 최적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최적의. 그래서 이 optimal의 반대말은 무엇일까? 자, 최적의. 그럼 불충분한이에요. 결국엔 insufficient.
그리고 accustomed to, 이게 become accustomed to가 get used to가 된다고 했었죠. 근데 요 accustomed to하고만 반의어 관계를 보자라고 한다면 이때는 익숙해졌는데 익숙해지지 않은 거 저항하는 겁니다. 그래서 resistant to가 됩니다. resistant to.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어법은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으나 또 보면은 in order to가 so as to로 바뀔 수 있다는 것과 여기 현재 분사 쓰인 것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get used to, get forced to 해서 수동태 쓰인 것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는 which is가 생략해서 known as가 된 것, 그리고 be due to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하고 네 번째 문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게 없겠지만, 아, 세 번째 문장에선 time 다음에 that you are가 생략된 것, 요 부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에서는 what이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뀔 수 있다는 것과 병렬 구조의 마지막 나열된 동사 trigger, 이게 to trigger가 된 것. 그 다음 문장에서는 자, 요 의주동 나온 부분 잘 기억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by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나온 것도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는 여기 less than, 자, 이 비교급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깔끔하게 고1 9월 32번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최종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수면은 아데노신이라는 화학물질의 분자적 피드백 시스템에 의해 통제되는 생물학적 필수 행위이며 아데노신은 깨어있는 동안 축적되고 자는 동안 분해되어 수면 빚을 추적하므로 인간은 필요한 것보다 적은 잠에 익숙해질 수 없다. 그래서 영어 제목으로는 아데노신 하고 콜론한 다음에 the molecule 분자인데 that makes you sleep 당신을 잠들게 만드는 분자. 두 번째로는 why you can't get used to less sleep 왜 당신은 적은 잠에 익숙해질 수 없는가 콜론 하시고 the adenosine cycle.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The Biological Reality of Sleep Debt, 수면 빚의 생물학적 실체 되겠습니다. 자, 32번 재밌었네요. 여러분, 우리 수면 빚은 지지 맙시다. 빚은 안 좋은 거야. 쪽잠이라도 활용을 하세요. 선생님은 쪽잠은 못 자고 그냥 너희들 어쨌든 이 수업이 끝나면 이 모의고사 수업 업로드가 다 끝나면 그때 좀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많이 눌러주세요.